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음 채널의 김상덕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민수기 십칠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를 우리 사람이 연구한다고 해서 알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그것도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는 전혀 깨달을 수 없는 초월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계시는지 또 우리는 스스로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알 수 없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사람이 되었어요. 어떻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나님을 보여주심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또 사도행전 구 장을 보시면은 예수님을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지요. 그런데 그 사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핍박하기 위해서 가는 길에 우리 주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 소리는 들리니까요. 그리고 정오에 해보다도 더 강한 빛이 갑자기 자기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말씀하시는 것을 친히 들었습니다. 그 사건으로 인하여서 사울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평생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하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생애를 보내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여 주셨다고 하는 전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신비스럽게 우리 안에서 우리 마음에 그러한 일을 해 주셨으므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정말 깨닫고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생활에서 훈련을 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셨는지를 저들에게 알려주시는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각 지파별로 마른 지팡이를 하나님 앞에 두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의 대표로 아론이 그 지팡이를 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지팡이에 우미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를 맺는 그러한 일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아, 하나님께서 아론을 택하여, 택하셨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태어나서 때가 되면 이 세상을 떠납니다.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사람이 사용했던 그 몸이 죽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몸을 사용했던 그 사람은 이제 영원히 살 곳으로 창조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옮겨짐을 받습니다. 그것도 우리 스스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인간이 안다는 것은 <clears throat> 아주 제한적인 아주 작은 영역의 부분이지 그 이상은 우리가 모릅니다. 네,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 비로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사람이 연구한다고 해서 알아지는 그러한 영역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로부터 택함을 입었다고 하는 영광스러운 은총을 입은 것에 대해서 정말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일어나도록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깨달아지도록 도와주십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다 해주셔야만이 우리가 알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지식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지식이 아닙니다. 예, 이 세상의 지식입니다. 이 세상의 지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세상의 지식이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 지식이 없으면은 새로운 이 세상의 지식을 우리가 받아들이기가 아주 어려워지겠죠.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에 관한 그 사실을 우리가 말씀 듣는다고 해서 그것이 깨달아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 그것은 우리 인간 이성의 차원을 넘어선 영원한 것에 대한 지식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 하나님께서 깨닫도록 해주셔야, 하나님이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이 이웃을 도와줄 수는 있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 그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네. 하나님의 일을 한다든가 하나님을 섬긴다든가 하나님께 순종한다든가 헌신을 한다든가 이러한 것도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네. 그럼 그러한 것은, 그러한 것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할 수 있는 은혜를 받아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순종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것, 예, 이 모든 것은 전적 하나님에 의해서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첫째로 아셔야 될 것이, 내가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은 내가 정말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것인가? 사람들은 각각 뭐 하나님을 믿는다, 또 어떤 것을 하나님이라고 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어떠한 것을 만들어서 그것을 이름으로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고요. 네. 악한 영을 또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고요. 다양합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 이름, 단어를 붙이는 것은요. 그런데 창조주 하나님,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심판하시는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내가 믿는 사람인지 그 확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사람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택함 받은 사람입니다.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죽음은 나의 영원한 죄의 형벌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속죄의 제물이라고 하는 이 사실이 받아들여지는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근데 만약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은 믿지 않아요. 그렇다면 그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네. 여러분 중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내가 정말 진짜 하나님을 믿는지 아니면은 가짜 하나님을 믿는지, 예, 이 세상은 거짓 영, 미혹의 영, 사탄이 활동하기 때문에 이름은 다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가짜 하나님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가짜 하나님이요. 네. 우리가 입으로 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를 붙이니까요. 근데 진짜 하나님은 나사렛 예수, 예, 나사렛 예수, 예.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나사렛에서 자라신 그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믿어지시는 분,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믿어지시는 분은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요, 진짜 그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입은 사람인 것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우리가 이 나그네 생활을 끝나면은 천국에서 살게 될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확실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어, 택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을 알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섬기도록 도와주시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가능합니다. 네. 베드로가 자기의 힘으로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하였지만은 인간의 힘으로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네. 그것을 아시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것도 전부 다 하나님께로부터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능력을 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이 능력을 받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청년의 나이일지라도 자기에게 힘, 힘이 되어주는 음식을 먹지 아니한다면은 그 청년은 아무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처럼, 비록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할지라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으로부터 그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능력을. 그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부지런히 부지런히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예. 겨울 아주 추운 날씨에 내 몸은 그 추위로 인해서 아주 차가울 때일지라도 불을 가까이 가면은 그 불이 나를 보호해주고 나를 따뜻하게 해주는 일을 하듯이, 이 죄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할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만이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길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은 많이 알아서 지식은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그 능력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생활에서 훈련시키실 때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만나, 그 음식을 거두어 들여서 먹어서 그 힘으로 하루하루를 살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꼭 여러분 마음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것이 말씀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내 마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꼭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하고 나를 멸망케 하는 죄를 멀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반드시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여러분 이 능력 없으면은 세상의 현실의 여러 가지 문제로 우리는 포로 생활하게 됩니다. 눌림을 받고요. 고통스럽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건강하셔야 질병으로부터 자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꼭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께로부터 항상 능력을 받아서 건강한 믿음 생활 잘 하셔야 우리가 장차 천국에 가서 아버지 앞에서 나의 삶을 평가받으실 때 잘 살았다고 칭찬과 또한 영원히 누릴 영광을 주시게 되실 것입니다. 열심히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셔서 정말 그 복을 누리면서 인생을 복되게 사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